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8세 된 노인네입니다. 일생 가난한 집구석에서 남편하고 한 마음으로 우리 애들만은 가난 면하게 하자고 몸 부서지게 일을 해 자식 가르치고 시집 장가보낸 촌년이지요. 실은 친정도 찢어지게 가난해서 남편 가난한 것은 흠도 아니고 배움 짧은 사람이 그렇듯이 저도 젊은 시절부터 장터를 돌며 장사를 했습니다. 당장 한둘이나 낳아도 버거울 살림에 애들이 왜 이렇게 잘 들어서는지 저희는 6남매를 기쁨 반 한숨 반에 낳아서는 산 입에 거미줄 치겠냐 열심히 걷어먹이고 키웠습니다. 그래도 우리 애들이 다 복하니 제법 우애가 좋습니다. 큰애가 일단 동생들 옆에 착 끼고 숙제부터 봐줘서 학원 안 보내도 애들이 셋이나 대학에 들어갔지요. 우리처럼 살지 말아라. 저와 남편은 그 학비 대가며 고단했어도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시장바닥 돌며 나물 팔아 키워낸 6남매가 다들 제 짝 만나서 남들 하는 만큼 결혼식 치러내며 우리 내외는 골병이 들어갔지요. 남편은 그래도 건설기술자로 이름이 있었습니다. 한때 10장까지 했는데 저도 시장에 구르는 것 치고 제법 벌었습니다. 팔다 남은 나물 데쳐서 내놓으면 또 그것만 찾는 손님이 사가고 봐서 영 별로다 싶은 것들은 아예 처음부터 말려서 팔았지요. 호박잎 하나를 팔아도 줄기를 싹 다듬어서 내놓으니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선뜻 달라고 합디다. 그 덕에 손이 남아나질 않았지만 허름한 앞치마 안에 돈을 가득가득 넣고서 집으로 왔지요. 김문수 할머니, 저번에 내시경 하면서 큰 병원 가라고 했는데 안 가보셨어요? 하루라도 빨리 가보셔야 할 텐데. 6명이나 시집장가 보냈다면서 며느리라도 내려오라 해서 같이 가세요. 병 키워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안 그래도 큰 병원 가야 한단다. 내려와라 했더니 알았다고 하고선 소식이 없네요. 다들 바빠서. 내가라도 또렷한 사람이면 데리고 가겠는데 우리는 이 병원에 오는 것만도 심장이 두근두근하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지들끼리 회의하고 온다니까 기다려 봐야죠. 설마 죽을 병 걸린 거겠어요? 그건 모르죠. 그래서 자세히 검사하시란 거니까 사실 이 연세에는 젊은 사람처럼 병이 급진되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도 아프기는 해서 아무래도 삶의 질이 떨어지죠. 일생 자식 키워내느라 고생하셨는데 말년에 조금이라도 면하셔야죠. 안 받아도 될 고통 굳이 받을 필요 없으니까.
큰애가 요즘 가게 일로 정신이 없어서 그래요. 우리가 그래도 애들 가게도 내주고 집도 사주고 하면서 우리 부부 아프면 당장 너희가 돌봐야 한다고 못 박아놔서 오긴 올 거예요. 물론 그거 없어도 올 애들인데 뭔가 지들끼리 약속이 안 잡히나 봐요. 당장 할아버지 걱정 때문에 그렇지 저는 그냥저냥 아픈 줄도 모르고 있고 그러네요. 나도 엄살쟁이라 어지간하면 애들 내려오라고 닥달하겠는데 별로 안 아파요. 그러니 뭐 나온 것도 그냥 긁힌 건가 보다 하는 거죠 뭐. 소아야 끼니 때 제대로 안 챙겨 먹어서 늘 안 됐던 거라. 그렇게 병원을 나오면서 우리 부부는 속이 상할 수밖에 없었죠. 저 의사에게 큰 병원 가보란 소리 들은 지가 1년 전이었습니다. 제가 그날 분명히 큰 아들한테 전했고 그러시냐고 다음 주에 애들 데리고 내려가겠다고 한 녀석들은 찾아오기는커녕 명절에 내려와 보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둘째 딸내미 시댁이 우리 집에서 10분 거리인데도 딸과 사위 손녀까지 우리 집에 코빼기도 안 비쳤죠. 6명이나 되는 놈들 누구 하나 명절이라고 전화 한 통 하지 않은 거 우리 둘이 입 밖에 내지는 않았지만 어렴풋하게 뉴스에서 애비애미 벌이는 후레자식 놈들이 내 새끼들인가 보다 했습니다. 결국 택시 하나 잡아서 우리 두 노인네들이 대학병원으로 가기로 한 날 눈치를 채는지 기사가 차 대놓고 우리 옆에 바짝 붙어서 검사하는 것을 쫓아다니며 하나하나 봐줬으니 그 감사함이 말도 못했습니다. 고마워요. 저리로 가라고 손짓으로만 알려주니 우리 둘이 어리바리 정신이 나가서 검사실이 어딘지 글자 봐도 검사실이 맞나 도통 모르겠던데 아휴, 큰 도움 받네요. 내 사례 톡톡히 해드릴게요. 아, 별 말씀을 다 하세요. 할머니 보니 우리 엄마 생각나서요. 제가 모시고 다니면서 보니까 병원 너무 커도 노인네들 기죽어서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병원에 입원하는 거 아닌가 보다 싶기도 하고 간호사들도 워낙 바빠서 사무적이고요. 결과 잘 나올 거예요. 요즘은 암이라도 수술하고 약 먹으면 이후로 근 10년 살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그러셨거든요. 암도 늙어서 영 힘을 못 쓴다네요.
말이라도 고맙네요. 할멈 보내고 나는 어찌 사나 걱정돼서 밥도 안 먹기더만. 에이, 그나저나 참 효자네. 시간이 돈일 사람이 벌이 안 하고 어머니를 모시고 다녔어요. 에이, 부럽네. 우린 자식 여섯이나 있는데 1년을 소식이 없어서 결국 이렇게 둘이 나섰어요. 다 먹고 살기 바빠서. 예, 알아요. 제가 큰 아드님 친구예요. 덕수 맞죠? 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나왔어요, 저. 저도 어머님한테 무심하다가 나중에야 챙긴 거라 효자는 아니고요. 덕수 대기업 들어가서 출세하지 않았어요? 지금 부장 달았으려나? 어디 진작에 잘렸어. 근 10년 빌빌거리다가 며느리가 죽네 사네 해서 내가 유산 미리 땡겨줬어. 내가 근 70에 그것 때문에 도로 남을 광주리 이고 나섰잖아. 애들 학원비 대야 한다는데 어쩌겠어. 그랬더니 동생들도 주둥이 삐죽 나와서 에이, 그래 그럼 너희가 우리 노후 책임져라 하고 나눠줬어. 여섯한테. 그리고는 그것들이 한 달에 10만 원씩 보내대. 그래, 내가 좌판 한번 깔면 하루에 3, 40번은 연이지만 나이가 죄다 하고 그거 뜯어먹고 살았어. 안 그래도 어머니 나물 좋다는 거 알아요. 우리 어머니도 단골이었거든요. 아무튼 너무 걱정 마세요. 지금은 약들이 워낙 좋은데다 오히려 나이 때문에 치료가 더 잘 먹힌다거든요. 일단 그날 택시비를 주는데 원래는 이것도 안 받아야 하는데 하며 받아든 기사는 사례비로 따로 쥐어준 10만 원을 한사코 거절을 했습니다. 결국 남편이 버럭하니 그제야 받아들었는데 그리고선 저녁에 다시 들러서 농수산시장에서 사온 과일 여러 가지가 담긴 상자를 들여다 놓고 갑디다. 그날 어디서 샀나 신기가 하나 없는 달디단 과일을 이것저것 먹으며 우리 두 노인네가 호강을 하고 자려고 자리에 누우니 신세한탄이 절로 나왔죠. 우리 암만 해도 자식놈한테 사기당한 것 같은데 영감 생각은 어떻소? 몰라. 나는 아무 생각 없어. 머스마 내시야 원래 그렇고 남의 집들도 다 그렇다고 하잖아. 딸들이 안 챙기면 끝인데 당장 둘째가 명절에 시댁 내려와서 안 들른 거 보면 화가 나긴 한 거 같은데 모르겠어. 큰애한테 많이 주긴 했잖아 우리가. 그게 서운했는가. 지 오빠 믿고서 안 볼란다 하는 모양인데.
지가 화난 건 화난 거고 우리한테 유산 땡겨받을 적에 지가 한 약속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지들 키우며 쓴 돈은 바라지도 않아. 그래도 미리 땡겨받은 것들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지. 그것들 열둘이서 내려와 우리한테 뭘 했어? 나중에 우리 죽고 형제 싸움이 난다나 세금이 얼마 나온다고 하질 않나 하면서 겁줬잖아. 남 좋은 일 시키는 거라고. 요것들이 남을 장사에 공사장일 한다고 지 부모를 우습게 하니 그것들 짝지어준 것들도 어려운 줄 모르고 그 와중에 나보고 뭐 달라 뭐 달라 심부름 시키더라고. 내가 내 새끼들이니 오랜만에 봤어도 그저 예쁘고 반가워서 넘겼는데 그때 에라이 몹쓸 것들아 하고 깨빡 엎어버릴 걸 그랬어. 시장 안에 낡아빠진 건물 우리 노후에 쓰려고 몰래 빼놨더니 서운하다니 어쩌니 하며 기어이 뺏어가지 않았소. 그거 세만 300 나오는데 다 털어가고 한 달 10만원씩 꼴라 60 벌어먹게 하는 못된 것들. 어쩌겠어. 그 못된 놈들을 만드는 게 우린데. 누워서 침 뱉기지. <clears throat> 자, 비싼 과일 먹고 열 올리지 말고. 저는 예상대로 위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의사 말로는 죽을 병 아니랍니다. 어차피 위궤양으로 보일 만큼 대수롭지 않다는 것이었죠. 육안만으로 악성 궤양과 양성 궤양은 구별이 힘들거든요, 환자분. 눈으로 보기에는 확실히 암으로 보이지만 조직검사에서는 그냥 양성 궤양인 경우도 있고, 눈으로 보기에는 확실히 양성 궤양인데 조직검사에서 위암으로 나오는 수도 많아요. 심지어 육안으로는 분명히 암인데 조직검사에서 암세포는 안 나오고 염증세포만 나와서 8년 후에 위암이 나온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운이 좋았어요. 한 번에 딱 암조직을 잡아내서요. 일반적으로 위암이 위암으로 진행되는 데는 약 15년 정도가 걸려요. 그래서 발견하면 늦는다고 하는 건데 일단 약으로 조절해보죠. 그럼 안 죽나요, 우리 마누라?
글쎄요, 김분순 환자가 지금 만 75세니 언젠가는 돌아가시기는 하겠죠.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치료만 잘 하시면 암 때문에 돌아가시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검진 꾸준히 하고 제때 적절하게 치료가 필요하겠지만요. 요즘 약 잘 나왔어요. 일단 수술로 병변부터 잡고 암 관찰만 꾸준히 하면 앞으로 15년 이상 거뜬히 사실 겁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날도 큰아들 친구인 택시기사가 아들처럼 따라붙으며 입원 수속이며 수술 날짜 짜는 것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날짜가 내일 모레 아니면 한 달 기다려야 한대서 제법 촉박하게 잡혀서 어리바리 정신 못 차리는 우리를 데리고 입원실로 인도하고 자기가 고정으로 대놓고 출퇴근 돕는 간호사분까지 소개를 시켜주며 챙겨주는데 그렇게 고마울 때가 없더라고요. 어머님, 이럴 때는 아주 작은 꼬투리라도 잡고 물고 늘어져야 해요. 아는 사람 있고 없고 별거 아니라도 의지되거든요. 선생님, 우리 한 동네 사는 어머니예요. 제 어머니나 다름없는 분이니 바쁘시더라도 좀 들러봐 주세요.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수술 잘하는 선생님 잡히셨네. 걱정 마세요. 차트 보니까 극초기라 수술만 잘 되면 항암 안 해도 되겠고 절대 안 죽으니까 쉬러 들어왔다 생각하세요. 아버님도 어머니 금식한다고 같이 굶지 마시고요. 저 옆에 노인센터에 있으니까 수간호사 찾으시면 바로 달려올게요. 아이고 세상에, 너무 우리 동네 사신다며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이렇게 폐를 끼쳐도 되나 몰라. 고마워요. 염치불구하고 신세 좀 질게요. 그렇게 둘이 나가는데 간호사가 친구분 돌아가셨나봐요 묻고 택시기사가 아니 그 친구가 많이 바쁘다네요 하고 둘러치는 소리를 들으며 저희 부부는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졌습니다. 있으나 마나한 아들 말고 딸까지 무려 6명을 길렀는데 그중 어느 하나 찾아오기는커녕 전화조차 없는가. 게다가 요놈들은 큰애 가게 차려주며 나머지 다섯한테도 미리 준 이후 이러니 속이 뻔히 보이는 겁니다. 처음에 암검사 받으러 간다는 소리며 결과 나온다, 내일 대학병원 간다. 저는 큰 아들한테 다 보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코빼기 하나 없고 결과 어떻냐는 한마디가 없었습니다. 전화해보니 안 받더라고요. 신호가 가다가 전화를 받을 수 없다고 그러는데 남들이 그러는데 벨소리 듣고 안 받겠다고 거부한 거랍디다. 제가 수술 전날 더럽고 치사하지만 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도 수술인데 남편 혼자 고생시키고 싶지 않아서였죠. 그런데 덕수한테 이야기 못 들었니? 나 죽을 병 걸렸어 이거사. 위암이라고. 내일 수술한다. 의사는 별거 아니라는데 암 걸려 죽은 사람들 천지니 죽을 병 맞지. 내일 깨어날지 어떨지도 몰라. 겁나고 너희 얼굴 보고 싶어서. 죽을 병 걸렸으면 그냥 가시면 되죠. 우리 있다고 안 죽어요? 참 욕심도 많다. 75이면 살 만큼 살지 않았어요? 뭐 얼마나 더 살고 싶어서 수술까지 하며 구차하게 버텨요? 왜? 수술비 달라고? 그것도 자기 몫 남겨뒀을 거 아니야. 없는 집에서 여섯이나 싸질러 나와놓고 유산이랍시고 꼴랑 그거 주고서 부모 행세하고 싶어요? 덕희야, 너 그게 무슨... 한 끗 차이로 숨만 밀려났어도 어차피 나는 남자도 아니라 대학도 못 가고 뒷바라지만 하고 말이야. 오빠는 가게까지 차려주면서 나는 집 사는데 보태려고 꼴랑 1억 던져주고 말았지? 내가 더럽고 치사해서 안 받으려다 억울해서 받은 거야. 속 뻔하지. 수술비니 간호 뒤치다꺼리 부탁하려고 한 모양인데 유산 든든하게 받은 애들한테나 빌붙어요. 나 찾지 말고. 너 대학 안 간 게 나 때문이니? 성적이 나와야 보내지. 너 여중 꼴찌였잖아. 연합고사도 성적 안 돼서 요거도 순 3년 꼴통학교로 가서 한 달 다니고 너무 멀다면서 자취방 얻어서 다녀놓고 뭐? 네가 여자라서 대학을 안 가? 말이야 바른 말이지. 너 고3 졸업할 무렵에 다른 놈하고 연애하느라 학교도 안 나가서 선생한테 전화받고 너 찾아서 장사 때려치고 찾으러 다녔는데 뒷바라지를 해? 누가 누굴. 지 앞가림도 못하고 덜컥 애부터 가져서 시집 보내면서 기 안 죽게 하려고 가랑이 찢어지게 해놨더니 꼴랑 1억? 나이 50에 전세 3천에 월세 100만원 집에 사는 거한테 월세비라도 줄이라고 줬더니만 꼴랑 1억? 그래, 내가 잘못 키운 거 알겠구나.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서 여섯이나 뒹구느라 고생 많았다. 내가 알아서 뒹굴다 가마. 이를 악물고 마음을 다잡고 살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누구 좋으라고 죽어줍니까? 너무 괘씸해 순순히 죽어줄 수가 없죠. 그렇게 저는 수술도 잘 받고 잘 깨어났습니다. 당장 나 없으면 우리 영감이 길바닥에 나앉을 거 뻔해서 저는 입맛 없어도 억지로 입에 우겨 넣어가며 열심히 몸을 회복시켰죠.
그리고서 찾은 게 변호사 사무실이었습니다. 아들 친구 택시기사에게 한 번 준 재산 돌려받을 수 있냐 물으니 저도 보고 들은 게 있어서 그런지 고민 끝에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어머니, 병원 모시고 다니면서 전화 한 통 없고 해서 대충 눈치는 챘는데요. 예, 그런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무엇보다 마음적으로. 당장 자식 내치는 건데 택소나 동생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무엇보다 돈 문제로 악으로 꽝으로 달려드는 내 자식 보는 심정이. 나 우습게 보지 마. 맨주먹 하나로 나물 팔면서 고죽어도 아니다 싶은 사람한테 100원 하나 안 깎아주며 버티고 구른 년이야. 내가 한번 아니다 마음 잡고 독해지면 그 누구도 나를 이길 수 없었어. 저것들은 욕하는데 그래서 없는 집서 자식 여섯 중 넷을 대학 보내고 시집 장가 보낸 거야. 내 새끼를 아낌없이 퍼주고 미리 준 거지. 그런데 남의 새끼보다 못하다는 거 느낀 마당에 내가 못할 게 뭐가 있어? 이제 와서 나를 쭈그렁 할망구 취급하며 잠푼 돈 안 쓰려고 그러는데 내가 준 거 도로 받아서 죽기 전날 불사지르는 한이 있어도 나 그것들한테 안 주려고. 내가 뭐 빚을 졌어 어쨌어. 나는 내가 없어 명절에 두 손 빈채로 덜렁 와서 무겁게 보내면서도 하나도 서운하지 않았는데 저것들은 이제 내가 더 살까 겁나는 모양이야. 나도 남의 새끼 취급하려고. 아는 변호사 있으면 소개 좀 해줘봐. 별의별 손님 만나며 정보 빠삭하잖아. 그렇게 아들 친구가 다른 택시기사한테 한동안 정보를 취합해보겠다고 시간을 달라더니 한 일주일 후에 가르쳐줍디다. 아직도 같은 생각이냐고 묻고요. 저 인간 김분순 독한 년입니다. 근 50년 시장바닥 구르며 나물팔아 자식 여섯에 험한 공사판 구르는 남편 건사하는 게 쉬운 줄 아십니까? 어서 대라 하고는 파르르 변호사 찾아가서 자식놈들한테 내가 미리 준 돈 받아내달라 했습니다. 저놈들한테 유산 나눠준다고 노후로 준비해둔 상가 날려먹을 적에 저도 그냥 준 게 아닙니다. 이놈들이 앞으로 우리 노인네 책임지겠다는 각서를 다 받아두었지요.
당시 돈 준다는 소리에 맏며느리가 앞장서가지고 별의별 위세를 떨어가며 받아쓰게 했는데 마지막에 약속을 어길 경우에 다 뱉어내겠다고 다짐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거실로 안방으로 지들 마누라 각시 끼고서 지장 2개씩 찍어서 제게 준 6장의 각서를 제가 공증을 받아뒀습니다. 좌판 펴놓고 있다 보면 수근수근 처음 보는 사람 개인사까지 알게 되는데 세상 쉬운 부모 돈 털어먹는 세상에 부모 자식 지간이라도 공증 안 받아두면 몇백억 건물도 모래성 허물리듯 남의 손으로 홀딱 넘어가는 것을 저는 보고 들어 알았단 말이지요. 변호사가 일단 애들한테 연락을 했는데 개거품을 물면서 배째라 버팁디다. 간간이 전화해서는 욕을 하고 말이죠. 저보고 위암이 아니라 치매랍디다. 자식 인생 망치려고 한다고. 그래서 법적으로 조치하라고 했습니다. 이른바 재산 반환 청구 소송을 한 것이죠. 역시 독한 내 새끼들이라 그런지 고소장 날아가니 그때부터 열불나게 전화기에 불나는데 저보다 남편을 붙들고 하소연을 합니다. 아버지, 엄마 왜 저러냐고, 어? 아, 줬다 뺏는 게 어딨어, 치사하게. 그리고 아예 안 갈라는 게 아니었다고. 그런데 이제 자리 잡을 시간에 우리 있다고 달라지냐고. 아이, 수술도 잘 됐다면 왜 꼬장이야, 어? 돈 벌어서 갖다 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무래도 전신마취 그게 잘못돼서 엄마가 정신이 나간 것 같아. 그렇지 않고서는 이럴 리가 없잖아. 덕희 걔가 뾰로통 화나서 죽든 말든 그런 거지 진심이 아니었대. 그러니까 아버지가 마음 좀 돌려봐요. 이게 뭐야, 무슨 대기업 유산 싸움도 아니고. 아니 뭐 얼마나 된다고 소송식이나 해, 자식 상대로. 에휴, 정말 치사해서. 왜? 그 푼 돈 너희한테 안 줬으면 우리 20억 부자야. 덕수 네가 그중에 제일로 많이 가져갔지. 대기업 잘린 후로 근 10년 빌빌거릴 때 손주놈들 학원비 200만 원까지 대가며 먹여 살렸는데 이제 와서 푼돈? 우리는 너희한테 들어갈 때 마음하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는 화장실이냐? 나도 죽을 병 걸린 내 색시한테 죽든 말든 하는 자식놈 필요 없다. 네 엄마가 둘 중 하나 죽으면 실버타운 들어가자고 하더라. 너희보단 효자들이라고. 아니, 참, 이건 변호사 양반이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 전화 녹음된다. 끊는다.
소송을 거니 생전 처음 보는 순진한 표정으로 무조건 잘못했다고 비는데 물론 저는 안 믿었습니다. 법정을 나서면서는 여전히 돈 때문에 복수하냐는 거냐고 여지없이 덤벼들었거든요. 당연히 미리 앞당겨준 증여재산에 대한 반환은 먹혀들었고 뱉어내란 판결이 나왔지만 애들은 또 모르쇠 배짜로 하고 있었습니다. 어차피 저희 죽으면 자기들 돈이라며 단 한 푼도 안 내놓은 꼴을 본 저는 눈이 확 뒤집혀서 애미고 자시고 처절한 응징을 하기로 마음먹었죠. 저는 변호사님을 통해 강제 집행을 요청했습니다. 그랬더니 당시 저보다 한 10살 어려 보이던 머리 희끗한 변호사님이 저희 결단에 감동을 해서 공짜로 해주시더라고요. 강제집행, 빨간 차압딱지죠. 지들도 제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지 실행했더니 난리가 나는데 당장 자식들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졌죠. 특히 큰놈한테 차려준 프랜차이즈 치킨점은 제 돈으로 차린 겁니다. 4억 들어갔죠. 당장 빨간 딱지 붙으니 매장 손님을 통해 일파만파 소문이 퍼지고 딱지 붙인 장본인이 어머니라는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맨 처음 드는 부모 돈 먼저 받고 낯색 바뀐 놈이었구나 다들 알더라고요. 저보고 때 됐으니 얌전히 죽으라던 우리 장년애는 결혼말 나오던 집하고 파토 나서 징징거리며 잘못했다고 매달렸지만 일단 제가 준 1억이나 뱉어내고 하시어나라고 쳐내버렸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애들에게 준 유산 근 절반을 찾아서 병원 근처에 작고 깔끔한 아파트 하나 사서 들어간 후로는 아들 친구 택시 타고 팔도 유랑 다니고 있는데 세상 편하고 좋습니다. 이 녀석은 절대 우리 돈을 쉽게 안 봅디다. 그래서 아주 싹싹하고 저도 또 그만큼 우리에게 베풉디다. 안 그래도 자기 부모 생각난다면서요. 저희도 자식 생각 접고 이제부터는 여섯 놈 키우느라 못 먹고 못 본 것들 원 없이 보고 가려고요. 큰 애가 60에 50대들 놈들을 언제까지 자식이라고 먹여 살릴 수는 없잖아요. 저와 남편은 충분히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 쉬운 돈에 세상 어려운 자식 돈? 이미 그렇게 살다 못 볼 꼴 저는 제 인생이 불쌍해서 그냥 될 대로 살다 가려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